중에서 사이비 교주가 누구예요?
아, 리더.
안녕하세요, 샤이니 온유입니다.
식용유요?
아,
모르겠어요. 자, 다음.
네, 안녕하세요. 샤이니 키입니다.
키요? 키 몇이에요?
180 조금 안 돼요.
뻥치시네. 살짝 잘 닦은 것 같은데 이거?
이게 발목이 좀 돌아간 것 같은데 키가 최소 12cm인데.
너 돌아가. 다음.
네, 안녕하세요. 샤이니 민호입니다.
민호요? 이분은 생선이야? 매운탕이 왔네. 잠깐만, 매운탕 치고 좀 잘생겼는데 이게?
어떤 느낌이야?
약간 불꽃 카리스마 느낌 있어.
불꽃 카리스마 생선.
좋았어. 자, 다음 당신 뭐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샤이니 태민입니다.
태닝이요?
태민이요.
태닝.
네, 아니요.
뭐요?
뭐요? 너 태닝이요?
잠깐만, 태닝이 문제야. 이제 뿌염해야겠는데? 야, 너 뿌염도 안 하고 너 스타 된다고 여기 왔어?
아, 요즘 스타일이에요.
이런 무대가 뿌염을 안 하고 와?
아, 컨셉이요, 컨셉.
그래.
컨셉이야? 네. 잘못 잡았어. 그거는 송대관 선생님이라는 거 알았어요? 알았어. 이분도 뭐 대충 알겠네.
아, 이렇게 막대할 분들이 아니시라니까.
왜요?
아니, 샤이니 몰라.
몰라요, 우린 TV 안 봐가지고.
몰라 전혀.
아, 왜 또 모른다 그래. 아니, 둘이 나왔을 때 어? 노래 틀어갖고 춤추던 게 그 태민 씨 무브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그래.
이 사람아, 우리 그거 멜론에서 600원 주고 다운받은 거 우리 곡이야, 이 사람아.
그게 태민 씨 거라고.
야, 웃기는 소리. 야, 카피 가수들 부르지 마.
카피 가수라니.
야, 600원 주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그럼 이 사람 누가 뿌염이 이 사람 거라고?
네.
그럼 알았어요.
태민 씨.
그럼 이 사람 건지 우리가 한번 증명해봐. 어떻게 할 건데?
아, 그럼 제가 오리지널 무브를 한번
아, 오리지널 무브.
아니, 우리가 오리지널인데 오리지널을 들이대겠다. 해보시라고.
야, 너는 송대관 선생님 머리도 따라하고 우리 노래도 따라하고 진짜. 야, 재밌다 너.
일단 보고 판단하자고. 자, 준비해 주시고.
뺏긴 느낌이네. 아, 네.
음악 주세요.
똑바로 봐, oh yeah. 어두운 조명 아래 또 시작되는 무브. 우아한 손짓, 은근한 눈빛.
가자. 자.
야, 섹시하다. 왜?
황태 어떠니?
별론데. 너는 골반이 짜쳐.
골반이 아니 이게 뭐가 짜쳐?
아니, 이런 골반으로 스타가 되겠다가 안 됩니다.
왜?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야, 황태야, 골반이 어떻게 빼고 들어가는지 네가 좀 보여주라.
야, 니들 민방위에서 웨이브 안 배웠니? 야, 동대장들한테 물어보면 다 가르쳐줘. 형, 누워봐.
동대장이야.
형 누워봐.
누워서.
갑자기. 황태야, 잘 보여줘. 골반 어떻게 빼는지를.
오케이, 형.
자세가 있네.
아, 뭐가 있네.
야, 인공호흡법이 다 있는 거야.
와.
야, 피카츄야, 음악 줘봐.
어두운 조명 아래 또 시작되는 무브. 우아한 손짓, 은근한 눈빛.
오케이.
봤어?
야,
이걸로 5는 더 찍어.
이건 안 짜친 거예요?
이게 짜치다니.
근데 이거 너무 야해요.
배우자.
야하다고?
너무 야한데.
야, 이거 사람 살리는 웨이브야.
사람 살린다고요?
그래.
CPR 웨이브잖아. CPR 웨이브.
야, 둘씩 짝지어.
둘 다. 둘씩 짝지어.
2인 1조로 가봐.
자, 그래. 자, 자리 잡고.
아니야, 형이 누우면 안 되지. 형은 이거 잘하잖아. 태양의 후예 했었잖아.
아, 전문가지 또.
아, 그럼 저 친구 했었나 보네.
실력 보면 알지.
근데 이거 좀 이상한데?
뭘 이상해?
야, 안 이상해.
동대장님 우리 알려준 건데.
아니.
자, 음악 주세요.
나 이거 잘한다.
어두운 조명 아래 또 시작되는 무한 손짓
잠깐만.
잠깐만.
왜요?
야,
아니야, 기분이 너무 이상해.
뭐가 이상해요?
밑에 있는 기분이 이상해요.
너무 좋았어요.
아니, 이상하다고.
아, 얘가 우리나라 스타일이 아닌데.
아니야, 살아났네, 살아났네.
계란이 킨데요.
형, 얘가 우리나라 스타일이 아니야.
십자인대 나간 것 같아.
아니, 서서도 하네, 서서도.
얘 약간 카투사 스타일이야, 카투사 스타일.
아. 베이비
돼지미로 빨간 뚜껑이 맛있지.
반해버린 내게 왜 이래.
내 님이야 살고 싶은데 돈이 없다.
두렵다고 물러서지 말고 그냥 내게 맡겨봐라 어때.
고신 선생님은 살 돈 있지. 내 님이 싫으면 청약통장 만들어라. 내 님이야 살자.
링딩동 링딩동
건강하면 황금똥.
링딩동 링딩동
술 마시면 술똥똥.
링딩동 링딩동
변비 걸리면 구렁이 똥.
링딩동 링딩동
주식 떨어지면 빚똥똥.
Butterfly 첫 순간 적 머리 스탑 동 울렸어.
계란 프라이. 순대간 석가탑. 벨기아자.
말야 멋진 놈 착한 놈 그런 놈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괜찮은 bad boy.
알아. Bad bad boy.
Butterfly 너무 약해 빠졌어.
앞니 빠졌어.
순해 빠졌어.
아말감 빠졌어.
널 곁에 둬야겠어.
이사돌.
더는 걱정 마, 걱정 마.
마곡동. 마곡동.
나만 믿어보면 되잖아.
네가 너무 맘에 들어 놓칠 수 없는 걸.
걸리는 걸리고 예.
야, 좋은데?
촘촘하다, 촘촘해.
꽉 찼다, 꽉 찼어.
니네 정신 못 차리겠지? 이거 맞들리면 니네 우리 생각 계속 난다.
링딩동에서 황금똥이 나와요.
받아야지. 받아야지. 야, 4명인데 형태야 이제 뭐 여기 10명도 세울 수 있겠다.
형 이 정도면 뭐 거뜬한데 뭐.
이제 됐다.
야, 가 이제 집에 가.
가라 이제.
아, 근데 잠깐만.
네.
저희가 신곡이 나와가지고 한 곡만 더 하면 안 될까요?
네.
잠깐만요. 신곡을 여기서 홍보하겠다는 거예요?
네.
아니요.
아니 이승기, 현아, 그리고 서문탁까지 왜 자꾸 여기서 신곡 홍보를 하는 거야?
너 왜 그러는지 모르겠네.
아니 왜 여기가 무슨 가요 무대예요?
어떻게 안 될까요?
오케이. 아, 됐다. 아, 기분이다. 나 화났는데 그냥 해 하고 싶은데 다 해. 전부 다 불러. 오케이, 나 화나서 그래. 열어줘. 오케이, 해. 하고 싶은 다 하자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불쌍해서 그래 애들이. 해.
뭘 불쌍해서 그래?
아, 되는 거야?
형 결이 다르잖아.
화가 나서 그래. 해주자고.
야, 니네 회사 어디냐?
SM이요.
형 어디야?
SMCNC.
야, 이 똥파리 같은 새끼! 내가 식구들 감싸지 말라고 몇 번을 얘기했어? 몇 번을 얘기했어? 야!
좋아서 그래. 좋아서.
좋아서 그러지 마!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이게 뭐야? 너 애들 앞에서 이상한 거 짜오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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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이제. 자, 됐어.
괜찮다.
신곡 뭔데요?
Don't Call Me.
Don't Call Me.
네.
잠깐만. 돈이랑 콜이랑 me. Don't call me.
네.
Don't call me. Don't call me.
그렇죠.
오케이, 한 5번 얘기했다. 괜찮지? 네.
아, 그냥 불쌍해서 그래, 불쌍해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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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누가 누구 불쌍하다 그래.
내가 가족 챙기니?
아, 그만 좀 챙겨.
자, 됐지, 대충
왜 이렇게 안 챙겨주세요? 저희?
세계관 깨지 마, 형.
그거 왜 안 챙겨주는 거야, 너?
얘네 스타 되고 싶어가지고 나온 친구.
너 샤이월드한테 죽었다 이제 너.
분들이 미안합니다.
아유. 대한민국 최고의 아이돌 샤이니가 신곡을 가지고 찾아왔다. 감독아, 앞으로 신곡 들고 오는 거면 3만 원 더 받아라. 댄스곡이라 코러스 작업이 힘들었지만 결국 우린 해냈다. 잘 되면 우리가 잘한 거고 잘못되면 너네가 못한 거다.
깊어진 밤 집요하게 벨이 울려
하겐다즈. 핸드폰 무상 교체해드리고 있습니다.
부담스럽고 지독하지.
네 똥냄새.
바로 너 stay cold.
피카츄 스티커.
못해.
키높이 깔창.
버리지 못해.
키높이 구두.
이름만 서치해.
1번 4번 키스해.
들을 찾아 할 텐데.
낙성대.
아침을 망치곤 해.
교통체증.
뻔해.
올림픽대교 막히는데요?
마포대교는 무너졌냐 이 새끼야?
시원니 백천짜리 영미 지상열.
못 버티겠지. 작뿐이겠지.
진래.
나처럼 잘한 사람 없을 거니까.
까나리의 견.
너도 참 피곤했지.
지원.
전부 꾸며댄 머릿속 꽤나
니코틴.
어지러웠을 거야.
잘 들어. 잘 들어. 이것들 신곡을 왜 자꾸 들고 와. 우리는 유희열 아니야. 우리는 황제다. 얘들아, 웨이브 더 섹시하게 추라고. 너희는 골반이 짜친다고. 봐봐, 하면 되잖아.
계속 말하잖아 내 삶은 없어 in your life.
얘네 춤 어때요?
네 사랑 난 이제 아니야.
카리스마 있어.
잊어버려 제발. 난 널 몰라. So 내게 전화하지 마.
자, 이 부분이 killing part라고 하던데 어디 춤사위 좀 보자.
Sick of all your trash. 진짜 늦었다니까. 널 믿지 않아 you know why. 날 속였다는 걸 알아. 비극은 왜 사랑의 몫인데 슬픈 에픽 속 그 끝을 보고 있네.
넌 못 버티겠지. 집착뿐이겠지. 나처럼 잘한
사람 없을 거니까. 미쳤어 넌. You don't know who you waste my time.
이분들이 코빅에 찾아오라고 꿈에도 몰랐습니다. 10대, 20대, 30대가 다 좋아하고 누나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상큼한 매력을 가진 샤인머스켓. 이분들이 무대에 서면 모든 사람들이 열광을 하죠. 대한민국 최고의 그룹, 세계적인 그룹 샤이코러스. 이런 누추한 곳에 귀한 분들이 오셨는데 저희가 경솔했습니다. 제대로 소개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 곁에서 항상 빛나는 별이죠. 빛나는 대방천장 야왕별 스티커.
지워버렸어. I'm gonna save my life.
우리 역할은 여기까지. 자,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감상.
Sorry, the number you have called has been disconnected.
This love.
I said I don't want it now.
그립다면 보내줘.
난 찾을 거야 love.
My love, my love.
더 아름다운 지독했던 너와 난 잊을 수 있는
Don't worry now. So bad, so bad. Don't worry now.
계속 말하잖아 next time은 없어 in your life. 네 사랑 난 이제 아니야. 지워 나 잊어버려 제발. 난 널 몰라.
So 내게 전화하지 마.
이걸로 패키지야.
나랑 친한 후배인데.
참나 웃기고 있어 진짜.
야, 뭐 빵 터져.
<laughs> 친한 후배래, 친한 후배래. 태민이가 오빠가 친한 후배라고?
그래. 그래.
아이고, 그러면 우리 친오빠가 양현석이다.
아이, 말도 안 돼. 무슨 양현석. 야, 뭐 하는 거야?
양현석, 양현석. 어?
전화해볼까?
전화해보세요.
아. 태민아 형인데.
어휴, 연기 잘하네.
너 어디냐? 너 여기야?
마침 여기야 또?
야, 그러면은 맞아. 나 지금 그 앞에 있어. 거기서 만나자. 알았어?
야,
야, 너 태민이 진짜 나 불렀다.
<laughs> 연기 잘하네. 오겠지. 막 개그맨 같이 생긴 사람이 가발 쓰고. 전 제갈 태민입니다. 제갈 태민입니다.
뭐해? 아, 연이 형!
어떡해, 어떡해.
아, 태민아.
어떡해.
야, 반갑다, 야. 야, 인사해, 내 여자친구.
안녕하세요.
나와봐.
태민입니다.
아, 야, 뭐.
나와, 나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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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진짜 태민 씨 맞아요?
야, 뭐야, 뭐.
어떻게 목소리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뿌잉뿌잉.
와!
아, 이것 봐, 내가 맞다고 했잖아.
방금 솔로 앨범도 나왔더라고요.
아, 예.
나 그 좀만 들려주시면 안 돼요? 저를 위해서?
아, 네. 아, 그럼 들려드릴게요.
들려주세요. 어머, 어머 세상에. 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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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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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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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날 것 같아. 춤도 완전 대박이고 노래도 완전 쏙쏙 들어오고.
야, 너 원래 이런 노래 안 좋아하잖아.
무슨 말이야, 조용히 해.
너 안 좋아하잖아.
말도 웃기다. 내가 태민 씨 노래 얼마나 좋아하는데 진짜.
야, 내가 준비한 거 하나 들어봐.
절대 아니에요. 진짜 좋아요, 제가.
내가 이거 연결한 다음에, 아, 됐다.
내가 진짜 옛날부터 다 좋아해서 노래.
야, 이거 들어봐.
가만히 있어라. 지금 태민 씨랑 얘기하고 있는데.
야, 빨리 들어봐. 네가 좋아하는 거 아, 뭐야, 오지마.
오징어 조용히 저리 쩔어주세요.
네가 좋아하는 거 준비했다고 빨리 들어봐.
아, 귀찮게 진짜 왜 이래.
자.
설마 이건 칙, 칙, 호로록.
호로록!
와! 와!
그래.
저 이 부분 나 너무 감동적이야.
어디?
와, 한 번 더 틀어줘봐, 오빠.
알았어.
와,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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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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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야, 고기 굽는 소리에 춤을 춰, 진짜.
아, 나 너무 감동적이야, 오빠. 어떻게 소리만 들려주실 건가요?
예약해놨어. 지금 가자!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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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그래도 이렇게 처음 만났는데 또 그냥 가면 좀 저 사인, 아니 저 죄송한데 CD 하나만.
아, 네. 그럼 사인해서.
아, 아니 그냥 주셔도 돼요. 어차피 냄비 받침대로 쓸 거여가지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미안해요.
네, 사이코러스.